반갑습니다. 베이스캠프교회 김원규 목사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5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기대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되지? 나를 세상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무기는 뭐가 있지? 그 무기를 통해서 나는 더 많은 것들을 획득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게임을 많이 해보면서 내가 레벨업 하기 위해서는 아이템들을 잘 장착을 해야 됩니다. 가령 좋은 아이템을 가지면 가질수록 자신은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것들은 당연한 것이죠. 축구 게임을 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피파 게임에서 손흥민 카드를 뽑은 사람, 손흥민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분명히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그렇듯 세상은 무엇을 구해야 되는가에 초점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는 무엇을 구해야 되는가 보다는 누구에게 구하는가, 그리고 누구의 이름으로 그걸 구해야 되는가에 대한 초점이 맞춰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다른 우상에게 구하는 것이 아니죠. 어떤 다른 신에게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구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게 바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도행전 4장 12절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아무리 자기가 재림 예수라 하고 아무리 자기가 세상을 이긴 자라고 떠들고 다니지만 그것은 결국 자기 확신에 불과한 것이죠. 자기 확신과 믿음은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확신은 자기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방향을 정해놓고 그냥 그 방향이 맞다라고 믿는 것이죠. 근데 믿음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방향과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건 분명하다랍니다. 자기 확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결국은 끝은 어쩌면 예수 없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건 비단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 안으로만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그게 정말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자기 확신으로 살아가는 것인지 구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6장 31절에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제 너희가 믿느냐? 주님, 우리가 지금 이제 믿기로 하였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다는 알지 못하지만 이제는 비유로 말씀하지 않고 그냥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이제 우리가 조금 깨닫게 됐고 그 사랑에 조금 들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 라고 제자들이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이제야 믿느냐? Do you now believe? 라고 물어보는 거죠. 지금 네가 믿냐? 이게 믿어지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러면서 뭐라고 우리에게 표현하십니까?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자기 확신으로 살아가는 삶의 여정 가운데 때로는 환난이 오고 고통이 오고 정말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련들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으로 다 흩어질 수밖에 없는 요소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흩어져 있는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 모습이 있으면 주님이 세상을 다 이기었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 자리로 동참할 수 있는 것이죠. 이긴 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분에게 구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분의 이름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믿음으로 구하고 자기 확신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방향을 가지고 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